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아우터 언니 요거 컬러감 아이보리하고 검정색하고 두 가지 컬러 나와요. 요렇게 언니들 지퍼 스타일로 된다고 보시면 돼요. 지퍼 안엔 언니들 요렇게 누비 스타일로 나와요. 화이트로 보시면은 아이보리로 보시면은 이렇게 누비 스타일 보이시죠? 검정색은 누비가 잘 안 보이는 느낌이에요. 주머니 옆선에 있고 요게 언니 밑단에 이렇게 바람 들어가는 거 막아주는 약간의 양쪽에서 라인 잡아주는 줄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느낌으로 언니들 줄이 있어요. 내가 이거는 뭐 줄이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바람 많이 불 때는 또 굉장히 활용적이에요. 이런 느낌으로 언니들 줄이 있어요. 내가 이거는 뭐 줄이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바람 많이 불 때는 또 굉장히 활용적이에요. 지퍼 라인 보시면 언니 보통 여기까지밖에 지퍼가 없는데 요만큼 지퍼를 더 올려줘서 요 목선이나 카라 요런 게 굉장히 스카프한 효과를 충분히 누릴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원단 자체는 언니들 검정색이라고 하지만 굉장히 화사한 느낌. 단추 여기 소매로 소매통 줄일 수도 있어요. 언니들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누비가 약간의 세로 누비처럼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슬림해 보이는 효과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이보리예요. 이렇게 아이보리도 굉장히 밝은 톤 같지만은 화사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서 내가 언니들 좋아하는 컬러로 산뜻하게 입을 수 있어요. 요 골든 바지는 언니들 저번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 아이보리 컬러랑 파랑색 요렇게 골든 바지랑 같이 입어도 굉장히 예뻐요. 자체적으로 굉장히 잘 어우러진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내가 검정 칼라 계열의 옷이 많다 그러면 언니들 검정색 입으셔도 돼요. 검정색은 약간의 톤 다운되는 느낌이고 아무래도 아이보리 같은 경우는 얼굴 톤이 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똑같이 언니들 밑단에 이렇게 허리 라인 줄일 수 있는 라인 있고 얘네는 언니들 마감 처리가 굉장히 좋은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는 언니들 한 사이즈, 원 사이즈로 나오는데 보통 77까지는 사이즈 다 맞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슴 단면 언니들 55 정도 나오는데 54로 할게요. 총장은 앞에 60이고 뒤에가 65 정도 돼요. 약간 언발 느낌이에요. 엉덩이 라인이 조금 더 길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언니들 누비 스타일 있는데 여기 살짝 또 절개감이 있어서 원단 여유를 조금 더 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를 언니 모자로 활용하시는 분도 있고 요렇게 터들처럼 스카프처럼 목을 이렇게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칼라감 언니들 요렇게 두 가지 칼라예요.
색감 자체 언니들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 이렇게 언니들 아우터. 파란 바지가 많다. 요 파란색도 굉장히 예쁜 짙은 파랑인데 밝은 게 아니라서 굉장히 예쁘거든요. 언니. 요런 느낌으로 세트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두 가지 나와요. 이렇게 언니 테두리 파랑색의 파랑 바지 굉장히 잘 어울려요. 세트 느낌처럼 활용하셔도 되고 요 무지개 조끼인데 주머니 언니 옆선에 굉장히 편하게 써요. 그리고 모자가 이렇게 달려있는 얘네 시그니처 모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지는 그런 라인인데 요렇게 언니들 안에 보시면은 뒤에 보시면은 여기 살짝 이렇게 줄처럼 보이잖아요. 요거 허리 라인 언니들 줄이실 수 있어요. 내가 44 사이즈다. 조금 허리 라인을 강조하고 싶다. 이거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그래요 언니. 그냥 보통은 그냥 쓰셔도 되는데 요렇게 보면은 밴드처럼 살짝 허리 라인 줄이는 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허리 라인을 줄여도 돼. 지금 제가 과하게 조금 줄였다고 보시면 돼요. 본딩 처리되어 있으면서 언니들 이렇게 허리 라인 줄이는 게 들어가 있어요. 내가 줄이지 않고 그냥 입으셔도 되게 예쁜 라인인데 내가 너무 날씬해가지고 허리 라인 줄이고 싶다 언니들 줄이셔도 돼요. 요거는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고 모자 자체 언니들 이렇게 끈으로 리본 묶으셔도 돼요. 저는 리본을 묶어놨다고 보시면 되고 얘는 언니들 옆선이 요렇게 언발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거는 원피스랑 바지랑 치마 다 잘 어울리는 라인이에요. 허리 라인 언니들 강조하셔도 되고요. 가슴 단면 언니들 55로 갈게요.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아주세요 언니들. 총장은 언니들 55예요. 옆선에 이렇게 트임이 살짝 있어서 티라든지 원피스 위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라인. 모자 뒤에 언니 이렇게 되어 있고 허리 라인 강조할 수 있어요. 조끼는 언니 골든으로 그린이라고 하셔도 되고 베이지라고 하셔도 돼요. 베이지라고 하셔도 되고 언니 그린이라고 하셔도 돼요. 얘는 언니들 청록색 느낌이에요. 청록색이라고 하셔도 되고 안에 있는 골든이 핑크 느낌이라서 핑크 또는 빨강이라고 하셔도 돼요. 얘는 언니 검정색 느낌이에요. 근데 파랑이라든지 검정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예요. 이건 골든 바지 스타일 똑같이 나오는 거고 겉에 언니들 보시면은 요게 언니들 검정이에요. 청록색, 베이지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예요. 조끼 컬러 언니들 굉장히 예쁘고 요렇게 언니들 바지랑 같이 입었을 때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언니. 이렇게 그린 바지랑 베이지 조끼랑 요렇게 입어주셔도 산뜻한 느낌, 약간 세트 느낌을 강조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지 언니들 밑단 이렇게 접어서 활용하셔도 되게 귀여워요. 요런 느낌이에요. 얘는 언니들 검정 또는 파랑 느낌처럼 요런 느낌이라고 안에 언니 조끼가 약간의 누비가 살짝 들어가 있으면서도 굉장히 은은하게 떨어져요. 이렇게 언니들 누비가 연한 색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누비가 은은하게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에요. 약간 세로로 떨어지는 누비라서 좀 슬림하게 보이는 컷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 나와요.